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밀리터리 지식 채널 supersonicTV, 오늘도 이 화제의 밀리터리 이슈들을 가지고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밀톡쇼 시작하겠습니다.
쇼!
자, 또 언론에서 이런 헤드라인을 걸고 방송이 나왔습니다.
어떤 헤드라인이죠?
야, K조선의 손 내민 미국, 이 우리 미국 배부터 만들어 달라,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 부분 저희가 오늘 집중 분석 해보겠습니다. 최근 이 미국이 이 조선업, 특히 이 함정 때문에 뭐 이런 대한민국이 수주를 해야 된다, 한국밖에 없다, 이런 기사가 연일 터지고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한국 플러스 일본.
네, 한국 플러스 일본.
일본이 꼭 지금 말씀하신 게 또 이제 저기잖아요. 과대포장해서 일본을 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있는 그대로 미국에서 미국 언론에서는 이제 한국과 일본이라고 하는데 이게 기사가 들어오면은 이제 빼버리는 거지.
아, 일본을 뺀다.
예, 요즘에 와서 요 며칠 사이 이거 빼더라고. 마치 우리 혼자 독, 어, 음,
아, 그래요. 어, 미국 언론사 헤드라인에서는 이 한국과 일본의 우리 미국의 조선업 이쪽에 맡겨야 될 것 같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일본, 아, 아, 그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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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나오는데 처음에는 이제 한 달 전 이상 됐을 때 그때는 이제 그렇게 또 썼어요.
우리나라로 <laughs> 내용이 왔어? 네.
한국, 일본. 근데 이제 삼, 이월 말에서 삼월 달 되니까 한국만 또 강조하네.
네. 아, 일본은 싹 빼고.
아, 그래서, 그래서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하, 좀 그렇게 좀, 좀 뭔가 좀 그냥 있는 그대로 뭐 해주면 되는데
네. 아니, 그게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것도 이렇게 얘기하면 넌 뭐 친일파냐 뭐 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아, 좀 지겨워요 지금 그 헤드라인 보면은 지겨워.
아이고, 예, 우리는 오로지 슈퍼소닉 티비는 팩트만을 여러분께 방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당장 뭐가 이제 빵 터져서 뭐 당장 돈이 들어온다는 식의 표현을 하고 근데 실
어, 그러니까요. 당장 뭐 맡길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걸 실제적으로 이제 뭐 그러니까 많은 기사 모든 기사를 이렇게 다 스크랩하거나 이렇게 뽑아 보시면은 출력해서 보면은 비교가 되는 게 그 중에 하나가 있었던 게 그 에이치디 현대 쪽에 그, 예, 거의 이제 높으신 임원 거의 뭐 사장급이라고 할 수 있는 살짝 얘기했어요.
네. 음. 네, 뭡니까? 현대중공업. 네네. 어, 그래요?
이거 엠알오 여기에만 지금 뭐 집중되어 있고 미국이 미 국방성 중심으로 뭐 이렇게 건조 군함 건조를 해외에 맡기면은 지원함이라고 했어요.
예. 네.
지원함. 이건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건 아예 났어 기사가. 한, 그러니까 중간에 이렇게 문장이 쫙 있으면 중간에 이렇게 쫙 이렇게 나 있다고.
아, 어. 아, 그러니까 어, 진정한 군함을 건조하는 게 아니고,
어. 일단 어떻게 정확히 단어가 나냐면은 문장이 상선을 기반한 지원함.
네.
상선을.
상선, 상선.
그, 그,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그게 종류가 급유함.
그 컨테이너 싣고 다니는 그, 예.
그다음에 탄약 보급함, 예.
급유함 있고 탄약 보급함,
그다음에 군, 일반 군수 아주 여러 가지 물건을 보급하는 군수지원함.
어, 군수 지원함.
근데 그거는 이제 사실 상선 기반의 설계 일반.
아무래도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뭐 몇 년 전에 십 년 전 이상 뭐 그 사이에 우리가 뭐 뉴질랜드, 영국에 뭐 군수지원함 팔았다는 게 걔들이 그냥 아 쟤들 상선 잘 만들어.
네. 네.
근데 그거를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균형 균형 규격을 좀 적용하면 해당되는 나라에 그건 아주 이게 좋아.
음. 컨테이너 운반선 같은 거 특히. 예. 예. 어.
가성비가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
아, 군수 지원함으로는 어, 괜찮다.
예. 음.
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뭐 전투기처럼 그렇게 설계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그 기술이 대한민국이 상당히 우수하다니까 이제 수출이 됐어. 십 년 전부터.
어.
그러다 이제 미국은 이제 오랜 기간 검토를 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지켜보고 이제서야 자기들이 군수지원함이나 급유함, 탄약 보급선이 이제 노화가 진행이 됐어요. 십 년 사이에.
많이 됐죠? 음.
그러니까 이제는 바꿀 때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거든.
네네.
그래서 야 가격도 좀 뭐 비싸지 않으면서 빨리 획득도 하고 그다음에 이게 우리가 미국의 국방성, 국방성의 어떤 그 있어요.
네.
규정이 뭐 알레이버크 같은 이제 뭐 그런 이지스함이 아닌 쉽게 우리가 이제 사올 수 있는 배가 뭐냐.
네. 네.
그게 이제 지원함 쪽이거든요.
어. 아.
근데 그것도 서방 측에서 중국을 빼고요.
아.
중국은 지금 다른 저기 지역이니까.
음.
그러면 아시아에서 이거를 상선 기반 그 군함을 제대로 만드는 나라가 어디 있나 딱 한 두 나라.
네.
한국과 일본이란 말이야.
그리고 뭐 더불어서 한다면은 뭐 중국도 있죠.
아이 미쳤어. 중국을 왜 사? 그건, 그건 완전히 그 아, 아, 아 중국 중국집 호떡 맛없어.
<laughs> 아니, 중국은 하도 이 호떡 찍어내듯이 이렇게 막 만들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우리 국산 국산 호떡이 맛있어요.
<laughs> 야, 농담한 거 가지고 흥분하시고.
예, 어, 어.
예, 예. 중국은 원래부터 제껴두고요. 예.
그래서
아시아에서 이 조선을 이렇게 협력할 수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과 일본밖에 없단데.
특히 이제 뭐 그들이 봤을 때 뭐 또 꾸준히 지켜본 거죠.
네. 네.
대한민국 조선을 보니까 이제 십만 톤짜리 배를 그냥 뭐 잘 찍어낸다. 뭐 중국식의 표현 뭐, 뭐 풀빵 찍듯이 그건 아니고 어, 꾸준하게 어떤 납기를 맞춰서 잘 만들어내서 배가 잘 가동된다.
어, <laughs> 풀빵 호떡 막. 예.
이거를 그 뭐 한 십 년 전 거슬러 올라와서 쭉 꾸준히 살펴봅니다.
음. 네네.
나름대로 자기들이 이제 어떤 평가하는 게 있어요. 이건 이제 영국이 사가? 뉴질랜드 샀어? 저거 좀 좋은 게 어, 장점이 있나 보지?
음.
가격도 싸다고 하는데 우리가 만드는 거다.
네.
그래서 쭉 지켜보다가 아이 안 되겠다. 우리도 지금 그 중국의 군함이라는 게 전반적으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쉬운 거, 그다음에 우리가 미국 내 법률 규정이 좀 이렇게 그거를 약간 수정하더라도 좀 쉽게 용인이 되고 인정이 되는 거, 그게 이제 지원함 쪽이라는 거죠.
네.
그래서 좀 뭐 사실상 저기죠.
아. 군함이 아니고.
상선 기반. 그러니까 상선을 기반한 군함. 그게 이제 지원함 쪽이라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그, 그래서 그거를 뭐 제 혼자 뭐 처음에 얘기를 했었죠. 뭐 한 세 달 전 뭐 이렇게 한참 이 얘기가 나왔을 때 그거 아닐 것이라고 얘기했었어.
음.
근데 결국에는 이제 뭐 한 달 이내에 현대 에이치디 현대에 아주 높으신 그 사장급, 부사장급 임원이 얘기를 하시더라.
음. 네.
나오셔서 했어.
아, 어, 어, 팩트죠?
인터뷰에. 예, 팩트가. 그래서 이제 나는 좀 기뻤던 게 그래 내가 맞는 했던 말이 맞구나.
어. 음.
저렇게 해당되는 업체가 얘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면밀하게 보면은 앞으로 이제 돈을 좀 그 없던 돈 벌지 않았던 돈이 들어오긴 하는 건 맞아요. 근데 또 미국 애들이 약어서 또 일본하고 이제 일본 그 해당되는 업체들하고 경쟁시킬 수도 있지.
음. 또 경쟁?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마치 우리가 에이치디 현대하고 한화오션 경쟁 붙여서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이쪽도 맡겼다가 그 다음에 여기도 맡기는 뭐 전투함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여기도 하면 또 그 다음에 여기 뭐 이렇게 해서 그 밸런스를 잡아서 선정해서 각자 이렇게 만들어서 가져오게끔 소위 이제 그 규격화된 어떤 설계도란 어떤 방향성은 다 이제 다 주, 이렇게 알려주고 표준화 시켜야 되니까 그것도 막 중구난방으로 만들 수는 없고.
아. 음. 음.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면으로 좀 어떤 조선업계 또 아시는 분들은 사실 이쪽에 종사하신 분들은 다 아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보다 더 유식하니까 당연히 자기 생업이기 때문에 면밀하게 아시는 분들이 이제 얘기를 이제 안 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얘기를 해주더라도 이제 말을, 말을 아주 좀 이렇게 선정성으로 바꾸지.
예. 아하.
그래서 그런 그래서 이제 기사가 뭐 계속 나오는데 아우 진짜 지루해요.
네.
똑같은 말들 하니까. 그래서 말 그대로 그 분야 어떤 장르의 배인지, 그다음에 아 이건 대략적으로 한 척이 얼마고 사례도 얘기해주고, 그리고 미국이 이제 본격 발주하면 뭐 언제 시기고 납기는 언제고, 그렇게 해서 미국 해군의 어떤 지원함이 어떻게 현대화되는 과정, 지금은 어떻게 낡았고, 그리고 뭐 현지에서 가서 뭐 조선 그 건조를 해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자세하게 좀 해주면은 뭐 이게 국뽕이 싹 들어오는데 이거 지원함 쪽이라도.
음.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 음.
근데 당장 무슨 뭐 미국의 전투함들 뭐 아주 주력 전투함을 우리가 뭐 참여해서 할 것처럼 그게 몇십 조다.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천사십 년대? 지금 몇 년도야? 지금 몇 년도야?
이십오 년도.
근데 뭐 이천사십 년대, 오십 년대 얘기잖아.
<laughs> 이천사십 년대, 오십 년대 하면은 저희가 그때까지 방송을 하고 있을지 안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착수를 이제 해서 뭐 수주를 받거나 하면은 경쟁을 시켜도 그러면 그때 가서까지도 이어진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그게 연단위 이렇게 다 합하니까 뭐 오십사 조 뭐 이런 식으로. 참, 참 하여튼
아니, 뭐 어떤 기사에서는 뭐 연단이 사십 조 단위다. 계속 해마다.
걔들 뭐 지원함만 만들어?
음.
발주에? 아, 전투함은 이제 우선인데.
그 최근에 말입니다. 이 산업통상자원부하고 미국 상무부가 양국 관세 조치, 예, 이 부분과 함께 이 조선업 협력 강화를 논의하는 이 실무협의체를 각각 꾸리기로 했어요.
네. 이제 이제 최초의 얘기가 이제 해볼까 하자 얘기가 나온 거잖아.
예, 그러면서 이 도널드 트럼프 이 기가 이 미국 행정부가 출범한 이후로 처음으로 양국의 통상 수뇌부가 만나서 이렇게 우선 미국의 협력 분야 이걸로 이 조선을 이렇게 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니까 미국이 진짜 원하는 거는 아, 이 말도 덧붙이더라고.
예. 예, 예.
예, 군함과 함께 이 한국의 엘엔지 운반선 그리고 쇄빙선 이것이 필요하다.
엘엔지. 예. 예. 근데 이제 쇄빙선에서는 좀 더 한 척이라도 건조해보고 경험이 그 옛날부터 경험이 쌓인 나라는 상대적으로 일본이 더 경험이 있어.
예. 네. 일본이요.
그러니까 자꾸 뭐 친일파 얘기하지 마시고 다들.
아, 이 얘기한다 무슨 친일파야.
그러니까 면밀하게 이제 어떤 그 기원과 역사를 따지고 들어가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laughs> 네네.
그러면 이제 제가 상식적으로 제가 이제 제 기준을 얘기하면은 일본이 그쪽에 관심이 더 많고 실제 그걸 이제 보유를 하거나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그 북극해가 앞으로 이제 이슈가 되기 때문에 근데 전례 없이 이제 북극해에 러시아 소련 때부터 거기에 이제 딱 그 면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제 그쪽에 해당되는 쇄빙선을 이제 군함 쪽에서 해군 쪽에서 갖고 있고 뭐 운영도 하고 있고 뭐 초계도 시키고 무장도 시키고 근데 거기에 갑자기 뛰어든 게 중국이란 말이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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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무섭게 치고 들어왔어요.
중국이 중국이 이제 여기 중국 이쪽에서 태평양 쪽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위로 이제 뭐 파견 나가고 그러면서 이게 이제 러시아하고 협력 관계가 돼버리니까 서로 간에 마치 폭격기가 이제 동해 쪽에 막 날라 둘이 날라도 연합훈련 하는 식으로.
어. 음. 네네. 음. 예.
그럼 이제 미국에서 생각할 때는 혼자 쇄빙선을 신경 쓰기에는 좀 뭔가 시간상으로 좀 부족하고 뭐 노력해야 되는 게 부족하니까 소위 동맹국한테 그걸 이제 책임 이제 분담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네.
일단 일차적으로 캐나다의 그 쇄빙 군, 쇄빙선 군함 초계함 무장이 빈약하지만은 그래서 여섯 척을 지금 이제 건조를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
캐나다 해군에서.
아, 현재요?
예.
어.
<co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그거를 이제 같이 연합으로 해서 뭔지 물론 이제 뭐 트뤼도 정권이나 그 현재 뭐 바뀐 정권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서로 친하지 않다 뭐 얘기는 하는데 그건 부수적인 거고 어떤 군사력 측면에서는 미국은 이제 그 부분이 쇄빙선 분야가 이제 어떤 전력이 급하게 그게 캐나다 해군이 이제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근데 요거 하나 갖고 안 되니까 왜냐면 이제 캐나다 해군이 미국에 어떻게 미국 뒤에서 야 같이 올라가서 얼음 좀 깨고 하면은 이제 러시아 상대가 되고 예, 땅땅땅 그러다가 뭐 술자리가 됐나?
예. 음, 음. 음. 예, 깨겠습니다. 예. 예.
어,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
<laughs> 아, 위스키.
아, 갑자기. 어, 어, 그러니까.
얼음에. 예. 아, 좋다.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딱 그런 이제 일 대일 그 세력이 되고, 근데 중국이 이제 또 끼어드니까 그러면 이거 전통적으로 일본이 좀 알아.
음.
야, 일본 너, 너가 좀 이렇게 담당해.
야, 니들도 좀, 어.
그러면 이제 이 대이 싸움이니까 미국이 뒤로 빠져도 이 대이 국가가 되는 거잖아요.
어.
러시아, 중국의 쇄빙선 있으면 캐나다의 일본 이렇게 되는.
그리고 한국.
그리고 이제 그 연합 전력으로 해서 운영할 때 컨트롤할 수 있고, 한국은 이제 기술은 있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뭐 좀 더 이렇게 바탕, 기술 바탕이 더 오래되고 꾸준히 관심을 가진 나라는 일본이다 이거죠.
음. 네. 아, 쇄빙선 쪽은 아무래도 대한민국이 희망을 가질 수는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경험이 많은 일본 측이 수주할 어떤 그런 조건이 더 세다.
어, 기술은 이제 거의 뭐 이렇게 나무랄 수 없는데 출발점, 그거에 대한 또 건조하는 어떤 그 배에 어떤 그 들어가는 돈, 그러니까 효율성을 따져보면은 이제 뭐 비용 대 효과, 성능 뭐 다 따져보면은 일본 쪽이 좀 뭐 좀 낫지 않겠느냐.
네. 예, 예. 아, 조금 낫지 않겠느냐입니다.
예, 예.
예.
물론 이제 뭐 서로 가격 경쟁, 어, 가격 경쟁을 하면 또 우리가 이길 수 있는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일단 어, 그래서 미국에서 생각하는 선입감 측면에서는 캐나다 다음으로 이제 일본을 생각하고 있죠.
예. 낫다 이게 아니고, 예. 음. 아, 가성비 일 위 대한민국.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다 이제 합쳐서 이제 얘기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이 엘엔지 운반선, 어, 이거를 미국이 굉장히 원하고 있는데 이쪽은 그러면 이 일본보다는 대한민국이 월등하죠?
아, 우리나라 그 십만 톤짜리 그 유명한, 아, 그건 진짜 뭐 다들 알아주는 거니까. 그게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해서 뭐 이제 그 엘엔지가 드는 거야.
전 세계 탑이죠, 탑. 이야, 아, 그렇구나.
그것도 이제 군사 전력, 간접적인 군사 전력이 이제 그 저기잖아요.
아.
국가 경영 운영 뭐 어떤 자원 운반.
어, 그거 중요하죠.
예.
예.
그 만약에 전쟁이 나가지고 그거 깨버리고 불태버리면은 어우, 미국도 손해지.
어, 그러니까 사실 이 조선업계에서 이 원유와 액화천연가스 엘엔지죠. 이것을 액체 상태로 화물을 대량으로 이렇게 실어 나르는 이게 바로 엘엔지 운반선인데 이 분야에서는 좀 중국의 시장을 좀 빼앗겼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번에 미국과 협력이 잘 되면 중국에 빼앗겼던 이 탱크 기술, 이것과 함께 이 엘엔지 운반선 대한민국이 다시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
뭐 미국은 또 그렇게 할 거예요. 뭐 이거 대한, 대한민국한테.
음. 하긴 미국이 지금 트럼프가 중국 너무 싫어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또 시중에 이게 언론에 좀 이렇게 호도가 되고 잘못 알려지는 게, 간단히 말씀드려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문제는 옛날처럼 뭐 냉전 시절처럼 미국이 다 감당을 뭐 이쪽도 감당해 저쪽도 감당해, 소위 이제 아시아 쪽이나 중동 포함해서 유럽까지 다 신경 쓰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좀 힘들다, 피곤하다.
예. 음. 네.
그리고 그동안 과정이 그랬고, 그러니까 자기가 믿는 혈통 자체로 떨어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 옛날에 이제 그 십육 세기, 십오 세기 때 다 건너온 게 중심이 이제 백인들이었잖아요.
네.
그 유럽에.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아프리카 흑인들이 온 건 아니고.
아, 아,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어떤 그 전통적인 기반이 또 유럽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너희들이 좀 해.
음.
나 그까지 신경 못 쓰니까 너희들 노력과 돈, 무기체계 너희들 좀 막아봐. 이 차 대전 때 어? 초반에 니들 엉망으로 서로 결합이 안 되고 연합이 안 돼서 다 어? 히틀러한테 다 먹혔는데 옛날 그것도 교훈도 있고 지금은 제대로 정신 차려서 니들, 니들이 일단 거기에 신경 써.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젤렌스키 오니까 서로 이제 막 그냥 막 깽판 치고 했던 게, 그러니까 이제 반면에 외형적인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젤렌스키도 화가 나니까 바로 끝나자마자 영국 가가지고 음.
아, 이번 깽판 대단했습니다. 아니, <laughs> 이번 방송 보셨어요? 보도. 트럼프가 이렇게 양복 딱 입고 왔고, 아니, 제가 젤렌스키처럼 이렇게 그냥, 예?
뭐 가짜 필름?
이런 니트 하나 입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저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옷이 없니? <laughs> 양복 없니?
아, 그런 소리 들, 아, 그거는 들을만해.
아, 그러니까 좀 그 부분은 딱 얘기 들어보니까 우크라이나의 한 이 대통령이 아무리 자기가 전쟁을 하고 있다고 해도 이 옷을 이렇게 좀,
어. 어. 아, 그리고요, 우리가 사회생활하면서, 아니, 사회생활하면서 급하게 이제 뭐 간단하지, 뭐 꼭 그런 경우는 아닌데, 예를 들어서 이 상상을 하면 잠바라도 입고 뭐 걸쳐, 어, 뭐 자켓, 자켓이 있어야 되잖아.
아니, 상가집을 가더라도 저희가 이 색깔이라도. 그러니까요.
근데 어디서 뭐 여름에 뭐 덥다고 뭐 이렇게 하여튼 뭐 그런,
맨날 이 검정색, 예, 그런 니트만 입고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찌 보면은 뭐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지만 참 예의가 없는 게 아닌가.
음.
그냥 양국 정상이 만나는 건데.
그리고 그 워싱턴이 그 춥더라, 추워요.
음.
우리하고 똑같아. 겨울이야 완전히. 얼어 <laughs> 얼어 죽.
아이, 그럼요. 예.
그러면 아니 제 기본 기, 기준 상식으로는 뭔가 좀 이렇게 날렵한 자켓이라도 뭐 이렇게 하나 걸치고 어?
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최소한의 뭔가 이렇게 품새가 나와야 되는데 무슨 전투형 뭐 저기죠 티셔츠 같은 거 그냥.
어, 그러니까 그, 그래갖고 이 젤렌스키가 이 옷 입는 것 때문에 엄청 면박을 당했어요. 그래갖고 그거 보면서 아, 참 안타깝기도 하면서, 예. 근데 좀 저거는 좀, 뭐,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반대로 기자가 물었어. 에? 엔티하게. 뭐 나 같은 경우 그래 옷 없어. 네가 사줄래? 또 그렇게도 맞받아쳐야 되는데 뭐 또 어영부영 뭐 이렇게 하니까 그것도 좀 휘색하고 이렇게 좀 뒤섞였고 그래서 옷이 없어.
<laughs> 어, 예.
어, 돈이 없어. 너희들이 도와줘야 돼. 차라리 그냥 치고 나가든지 그냥. 어.
아, 그래도 이, 근데 그거 보면서 그건 그랬는데 이 그래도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인데 그렇게 면박을 주고 무시를 하고 이렇게 했다는 게, 아, 참, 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게 트럼프의 고도의 그 행정부가 전술이 있는 거예요.
장난 아니에요. 이 미리 전략 딱 짜놓고 얘 오면 이렇게 한번 쳐주고,
어. 하고 싶은 얘기 그냥 외형적인 해서 내쫓아.
예,
그러면 걔는 영국 갈 거야. 영국 가잖아.
갔네요.
가서 돈 주세요.
어, 예.
다 모아놓고서
그러면서 또 젤렌스키가 다시 그 광물 협약 나 다 사인하겠다.
다시 할 거야. 다시.
예, 저자세로.
에, 에.
예.
한번 서로 치고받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얘기하자고 하는 거고 원래 외교 뭐 세상은 그렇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야 나토 승질나니까 나 나토 갈 거야. 나토에 이걸 영국 중심에 독일 중심 갈 거야. 가서 얘기할 거야 했더니 뭐 몇 조를 또 지원하겠다고 또 약속 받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외형적으로 보면은 그 미친놈인데 이게 속셈이 있는 거야. 실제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할 거, 행동할 것이다.
아, 사업가예요.
아.
예. 그래서 뭐 유럽 측에서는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하겠다 뭐 이러고 있는데 사실 파병을 하게 된다면 지금 러시아랑 전쟁 계속 이어가겠다라는 뜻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말은 그렇게 던져놓고 나 거기까지 국경선까지 지금 전쟁 거 뭐, 뭐 하는데까지 보낼 거야 던져놓고 협상을 이제 하면은 그 뒤에 독일 주둔 그 정도로 이렇게 물러나는 거지.
예. 어. 어.
이렇게 던져놓고 물러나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다 외교적 군사 외교적으로 다 던진 수가 있는 거예요.
약간 비슷해요. 독일에서 이 미군 빼겠다. 전에 또 대한민국에서 방위비 안 올려주면은 이 주한미군 빼겠다.
근데 그것도 아니 그것도 일반적인 언론에서 얘기하는 게 기껏해야 나이 먹은 기자들 중심으로 이제 카터 때 얘기하고 최근에 최근 현상이 그리고 지금 트럼프 일기 얘기하고 이기 얘기하고 그런데 우리가 또 잊어버린 게 이제 저 같은 이제 나이 때 물론 이제 칠십 년대도 한참 우리가 참 막 안 좋았죠 상황이.
예. 네. 일기 때 그랬죠. 예. 음. 아유, 너무 안 좋았죠.
또 우리 군사력이 약했으니까.
네.
근데 이제 이십 년 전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참 더 속이 막 아주 화가 났던 시기는 부시 정권 때예요.
아.
아들 부시.
예, 예, 예.
아들 부시 때 이천삼 년 사 년인데 이라크 전쟁 이제 자기들이 진행하면서 그냥 갑자기 일개 여단을 뺀다든지 다음 날.
네. 음.
그건 내 기억으로는 그때가 더 심했어요. 이천삼 년도 부시 아들 부시 때가. 그게 더 그때 심각했다고.
예. 음.
그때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흑표전차 막 개발을 이제 완성하던 시기, 에프오십도 이제 막 완성을 이제 하던 그럴 때, 지금은 이제 수출 그 아주 저기 잘 팔리는 것들.
네. 네. 어.
그게 이십 년 전, 이십여 년 전에 그게 한참 이제 막 우리 국산 무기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 직전.
그렇죠.
그때 이제 미군을 이제 빼, 일방적으로 다 뺐고, 항공전력도 헬기 항공전력도 막 줄여버리고, 그래서 오히려 그 아들 부시 때가 더 심각했어요, 사실 상황이.
아. 아. 아들 부시. 그때가 트럼프 일기 때보다도 사실 이 트럼프 일기 때는 으름장만 이렇게 내던졌지 빼, 실제로 빼지는 않았어요.
예. 예. 구체적인 실천을 안 했죠. 어, 어, 어.
예.
구체적인 실천은 이제 실천을 안 했고, 그래서 지금도 이제 그런 어떤 비슷한 이제 개량된 분위기, 트럼프의 약은 이제 술수인데, 예, 이제 아니 우리나라한테도 이제 던지고 이제 겁, 어, 겁, 겁을 주고서 이제 뭐 좀 더 뭐 무기 사라 이제 뭐 다른 방향으로 가긴 갈 텐데,
네. 음. 유럽에 이제 나올 거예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뭐 전격 이 아파치 헬기 이 차 도입도 이거 폐지가 됐는데 이것도 트럼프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또 삼십육 대 아파치 이거 다시 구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제 소위 이제 쇼핑 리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다시 써서 드릴게요. 이제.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아주 뭐 그냥 뭐 언론계에서는 뭐 잘 됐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더 두고 봐야 되고 또 알 수가 없어요.
음. 네. 자, 저희가 오늘 어떻게 이게 조선업, 미국이 대한민국을 원하고 있다 이 주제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쪽까지 왔네요.
아, 근데 최근에 겨울에 이제 겨울 되고 나서 지금 이제 겨울이 끝나갈 무렵이지만은 십이, 일, 이 이제 삼월이지만은 그 이슈가 없었어.
<laughs> 예. 음.
그, 그 폴란드 K방산 뭐 중동 거나 중동, 중동의 수출도 완성된 것도 없는데 완성된 것처럼 이제 호들갑 떨었던 거.
네네. 아유, 아유, 그러니까 아유, 목 아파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다 해먹고 나니까 야, 또 뭐 없냐?
예.
계속 이걸 이어가야 된다. 이게 좀 조회수가 나온다 하니까 이제 조선 K방산 조선을 이제 이렇게 띄워야 되니까.
아이고. 어, 자꾸 띄우기 위해서.
그리고 배경에는 특정 업체가 또 있어.
음. 음.
아, 특정 업체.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일반 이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검색해서 읽거나 보면은 거기 상-, 상관들이 없으시지.
<laughs> 예. 예.
거기 종사자가 아니면은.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래서 그 배경에는 자꾸 이제 기자들하고 이제 이게 뭐 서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밀착이 돼서 이게 뭐 부정적인 뭐 부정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 아, 뭐 부정 뭐 그런 사연.
어. 예, 부정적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저희 팩트만을 얘기합니다.
어.
저희 supersonic 티비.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띄워줘, 띄워줘 이렇게 이제 뭐 정상적인 홍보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 그걸 말씀드리는 건데, 근데 너무 이게 또 봄 뭐 사월 또 올 때까지면 지겨워.
음. 음. 네.
지겹다고.
아, 그러니까요. 예.
음, 적당히 하고 다른 걸로 과제로, 어? 발제할 과제로 넘어갑시다. 예.
예, 아무튼 오늘의 결론, 이 팩트는 말입니다. 미국이 현재 대한민국에 원하는 거는 군함 건조가 아니고 이 엘엔지 운반선이라든지, 예, 네,
아니 그리고 지금 뭐 군함이라 자꾸 얘기하시는데 뭐 정, 더 전문 용어 쓰면 전투함이라고 얘기하는데 더 나아가서는 뭐 호위함이냐 구축함이냐 이거 이지스함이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서 뭐 알레이버크급 우리한테 맡긴다고 했어?
전투함이죠. 네, 예.
버지니아급 그 공격 원잠 맡긴다고 했어요?
아, 그런 적 없죠.
그런 단어 같이 나옵니까?
예. 아우, 절대, 예. 그런 건 기사에서 안 나와요.
그다음에 그 그다음에 그 포드급 후속 그, 그 항공모함 이제 건조하는 거 맡긴다고 그랬어요?
음, 포드급. 네. 아니요.
없잖아.
네.
그리고 뭐 오죽하면 그 에이치디 현대 그 임원께서 부사장급인가 사장급 임원께서는 상선을 기반으로 한
음. 상선을 기반으로 한, 음.
예, 지원함이라고 표현을 했겠어요.
예, 군수 지원함.
혼자. 예.
예.
그게 사실 이제 진실에 가까운 얘기지.
오늘의 결론이죠. 어.
그것도 이것도 그 부분도 지켜봐야 되는 거지, 기다려봐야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확 먹고 확 아우 배불러 이거는 없지 이 세상에.
음. 거기다가 이 부분이 또 미국 측에서는 대한민국에게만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일본 측과 함께 어떤 경쟁 구도로서 대결을 해야만 하는 앞으로의 또 과정이고요.
음. 마치 에이치디 현대하고 한화오션의 관계처럼.
아, 막 이런 거.
음.
근데 둘이 뭐 화해를 했다는 얘기가 또 기사로 나오고 그래요.
모르는 거죠, 속내. <laughs> 입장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신문사에서 온라인 신문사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또 입장은 실제로 물어보면 아 몰라, 아이, 몰라, 그건 일방적인 기사야 이러면.
아이고. 예, 그러면서 오늘 결론 분명히 팩트를 여러분께 저희 supersonicTV 밀토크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도 못 알아들으시고 이해 못하시면 답 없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제 좀 정리를 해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군수 산업 수출 이런 거에 대해 또 엠알오도 포함돼서 꾸준히 그냥 지켜보시고 그때그때 기사들을 접하셔가지고 업데이트를 하시면은 뭐 충분히 어디 가서 말씀들 제대로 정론을 얘기할 수 있어요.
<laughs> 예. 예. 음.
그러니까 꾸준히 꾸준히 지켜보시면서 관심을 가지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를 어떤 한, 그 하나의 한 종류의 기사에 또 일이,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고 관심 있는 만큼 꾸준히 검색해서 보시면 다 이렇게 어떤 결론이 나와요.
예. 네. 예.
평균치가 나와.
네, 이렇게 오늘 방송은 K조선의 미국이 어, 자기네 배부터 좀 만들어 달라. 어, 그것이 사실이 무엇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설을 해봤습니다.
네, 한 말씀 더 드리면은 자기 배만 만들어낸 거는 우리 언론사의 어떤 저기죠.
아, 또 있습니까?
가미된 엠에스지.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아, 미 국방 그 신임 장관이 방문을 할, 하게 됐는데 처음에 이제 기사가 난 게 아, 뭐 우리 그 조선소를 다 방문하기로 했다나서 어 이렇게 이렇게 빨리 해서 이제 또 며칠 지났어.
양념 너무 쳤어요? 네. 음. 네. 아, 그래요? 네네.
이게 톤 다운 되더라고. 방, 방문할 가능성이 있다.
어, 어떻게 됐습니까? 아, 가능성이 있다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이런 거라고 이게 이 바닥이. 나, 나 그래서 그러니까 꾸준히 지켜도 보시라는 얘기가 그래서 이 언론사에 뭐 이렇게 옛날처럼 뭐 신문밖에 없을 때 시절처럼 그런 건 아닌 게 가면 가서 입증이 되잖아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자기들이 그 바뀌어 논조가. 난 그 충분히 예상했어.
음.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대한민국이 이 폴란드의 뭐 K nine, K two, 에프에이 오십까지 수출을 했던 것처럼 이 미국 이 천조국에도 이 지원함이라든지 뭐 쇄빙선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좀 계약해가지고 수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디펜스 타임즈의 안승범 대표님, 저 임정준 피디였습니다.
네, 임정준 대표님이었습니다.
예, <laughs> 피디라니까.
아, 제가 또 말씀드려야 또 하나 더 덧붙이는 거잖아요. 예.
예.
아, 본인도 지금 이거기 종사한 지 하루 이틀이 아닌데 대표로 또 격상 시켜드려야지.
아이고, 예. 아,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높여드려야지 그래도.
피디일 뿐입니다.
예. 예.
자, 그럼 저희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